혼자라 외로운데 퇴근하면 지옥철, 도로는 주차장 같다고요? 자기 관리를 많이 하는 시대를 살고 있는 1인 가구분들, 식당 카페 찾는 것도 일이고 건강 걱정으로 운동도 해야 되는데 운동시설 찾는 것도 일이시죠? 그 걱정들 제가 없애드리겠습니다. 가산디지털단지의 1인 가구분들과 싱글들을 위한 지식산업센터 가산모비우스타워가 있습니다. 가산모비우스타워 주변으로는 식당과 골목 먹거리촌, 식사 후 후식으로 카페거리, 쇼핑을 하고 싶다면 아울렛 오매장들이 있습니다. 그래봤자 차 막히고 교통 불편하면 차별화가 없다고요? 그렇다면 가산모비우스타워는 차별화 또한 있습니다. 가산디지털단지 교통정체 원인이었던 수출의 다리, 서부간선도로 지하도 공사로 그 정체가 사라질 겁니다. 또 가산과 경기도를 쉽게 오갈 수 있는 신안산선 복선전철 개통 예정까지. 역시 직방계열사 우주가 보증하는 타워는 달라도 다릅니다. 지금 연락주세요. 가산모비우스타워는 여러분들이 기다립니다.